알코올이 없는 맥주예요. 그치? 알코올 있어? 어. 아 이건 있는 거야? 네알코아이거 알코올 있는 맥주래요. 네. <laughs> 이건 저번에 제가 그 나체 사우나에서 먹었던 그건데 그건 똑같은 맛이지? 응. 음. 어. 근데 네, 이제 알코올 있는 거. 오 똑같은 맛이에요. 근데 알코올 있는 거. 그리고 이건 레몬 맥주예요. 레몬 맥주. 대박 대박. 엄청 맛있는데? 어. 그냥 맥주랑 사이다 섞어서 마시는 거 맥주랑 사이다랑 섞은 거래요. 너안 보인다. <laughs> 와, 역시 독일 맥주 천국답네요 그리고 제가 또뭐 시켰냐면 보여드릴게요. 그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아는 슈바인 학센, 그 독, 독일식 족발이에요. 그리고 여기랑 같이 나오는 샐러드. 그리고 이건 뭐지? 그 육회 돼지고기. 이거 돼지고기 육회예요. 로, 로, 와 돼지고기 육회 사실 한국에서는 돼지고기 먹으면 돼지고기 날로 먹으면 병걸린다는 소리 있거든. 아니거든. 아니야? 독일 사람은 이거 많이 먹는데요. 지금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와. 음. 어때? 네? 돼지고기를 생으로 먹는 건 처음인데 좀 새로운 맛이에요. 음. 맛있지? 빵이랑, 맛있어. 같이. 빵이랑 같이 먹는 거야? 토마토랑. 음. 맛있어, 맛있어. 처음 먹어봤어. 돼지고기를 생으로 했네요 우리 이것도 먹어보자. 자, 이거는 독일 선대예요. 우리나라의 선대. 독일식 피 있는 소세지예요. 아, 너 얼굴이 잘안 나와. <laughs> 네, 이렇게 독일의 음식을 먹어봅니다. 독일의 선대랑 어, 독일의 족발 슈바인 학생, 한국에 있는 게 유명한 거. 그리고 맥주까지. 그리고 로우폴크 맞지? 응 아, 돼지, 날돼지 응. 네 날돼지 사실 제스타 아니에요 솔직히 너무 맛있지? <laughs> 어요아 어, 얘가 다 먹었어요 전제스타 전 아닌 것 같아요 우리 한국은 <laughs> 소만 먹어 소아 육회 아 어, 육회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부드러워요 응? 너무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응아 네. 독일식 족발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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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맛있어. 랑어맛랑어 맛있어. 맛있수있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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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이름이 뭐야, 이거는? 아, 루트 워스트? 블루 t b l u 블루스 a s t 블 l u e t o 블루 t Blue toast. Blue toast. Blue toast. Blue toast. b l u 이 toast. Blue 음. 나 아, 순대 맛이 좀 씹듯하다고 생각하는데? 처음 먹은 맛인데? 지금 여 LGBT 그 플래그 이거 깃발을 들고 서 있는 사람들이랑 기독교 사람들이랑 지금 좀막 이거 논쟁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알아볼까요? Excuse me? Are you arguing with some Christians? Yes. yes. <laughs> Why is that? Because uh they -huh. demonstrate for the traditional family thing, like no gay, no. I see. Uh -huh. So you don't argue? Okay. c a u s e because they don't accept yeah. the gays so or yeah. yeah. lesbians, you know. So that's why why police police yeah. officers are here. So that's why we are here actually I'm from Korea. So actually I thought um, this is like a Germany. So all like one hundred percent German people are accepting Normally they do, but they, these are not German people. I think they're from Spain, from Scotland. They're not from international. I think there was one German guy with them. Ah, it's not, it's not a German. Uh, they just born here, yeah, yeah. and they are not like German people. No, they're they are just born here for, for a demonstration. They are not uh, like from the city or something. Ah. Or I don't know what they're. They're very Christian. Ah, like extreme. Yeah, extreme. <laughs> uh, I see. Oh. 어아여기서도리가 이거 문제 있네요. 저는 네 어, 이런 데는 없는 줄 알았는데 기자 u g die g r e d So i n g a demonstration. Yeah, not really because it's not you know, official. We just saw them there and thought okay, we yeah, have to put something against it for not the German thing as okay. we are here for Tolerance wanted to show it, that but that's not uh, uh, not the official thing. You know? I see. Um, I hope it goes well. Yeah, I hope. It yeah. So what you're doing is illegal here. Yeah. Illegal? Yeah, because it's not official. You have to to get a. Um, to Yeah, Ah, that's why police officers yeah, are yeah, yeah, talking about this. I see, love, I uh, see. Yeah, yeah, didn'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e a thing to ah, yeah, yeah. 아, 이게, 어, 그걸 해야 된대요. 그, 시위라는 거를, 어, 사전에 명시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 본인들이 아마 그냥 그렇게 시작을 한 거라서 경찰들이 왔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작은 것도, 어, 법 안에서 지키려고 하는 게 굉장히 인상 깊네요. 네, 뭐 그런 LGBT의 이슈랑 상관없이. 왜냐면 제가. 의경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의경에서도 제가 기동대 출신이에요 1 기동대 그래서 저희 저는 주 업무가 이제 시위 나가서 그런 거를 정리하는 <laughs> 업무였는데요 그래서 이런 게 정말 인상깊네요 사실 그런 시위 같은 거는 법 테두라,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되죠 아무리 합당하지 않은 것에 항쟁을 하더라도 그래도 네 헌법이 지정한 법 안에서 이루어져 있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으로는 근데 이렇게 작은 지금 사람도 몇명 없어요. 여섯, 일곱 명 에서 하는 집회인데도 어 미리 사전에 신고되지 않았다고 경찰들이 와서 너네 이렇게 하면 안돼 우리 너네 생각을 존중하지만 어 이런 건 잘못된 일이야라고 경찰이 말하네요. 정말 선진국답네요, 진짜. 내 네. LGBT의 이슈랑 또 다른 문제로 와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사실. 내 네. 부당한 것에 대한 저항도 굉장히 사회를 진일보시키지만 어 헌법의 정한 그 테두리 안에서 항쟁을 하는 게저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또 경찰들이 와서 심하게 논쟁하지 않아요. 서로의 의견을 들어보고 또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하지만 너네는 법 안에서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하니까 이제 이 친구들도 맞아요. 이거는 이런 이거 음, 불법적이 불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 아, 전 진짜 좋네요. 아마 제가 당사자가 아니라서 깊이 들어가진 않을 거지만 아니, 못하지만 어, 정말 이 현상 자체는 정말 네, 와 선진국 다워요 진짜 많이 배웁니다 와 이렇게 7명이서 겨우 7명이서 깃발 들고 있었다는 걸 이제 불법이라고 경찰관들이 이름을 적어가네요 그래도 법에 따라서 해야 되니까 어, 이런 부분은 우리가 배워야 돼요 그쵸 저는 이런 시위 같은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도 시위를 1년 9개월 더 막았지만, 하지만 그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지는 게또 맞는 것 같아요. 그냥 헌법에 지정한 거니까. 거기 안에서 우리가 사회를 더 좋은 사회로 변화시키려고 진일보하는 게 맞는 거죠. 그게 좋은 사회, 어, 서로 존중하는 모습이 저는 진짜 좋아요. 네. 오, 예쁜데. 그러니까 방금 이제 LGBT 사람들이 와서 데몬스트레이션 한 거야. 음. 근데 겨우 일곱 명밖에 안 되잖아 지금. 일곱 음. 명에서 그냥 깃발 들고 이렇게 한 건데, 교회 앞에서 한 건데, 이거 이제 포, police officer 와서 아, 이거 illegal, yeah. this is illegal. So you don't have to do this. Yeah, because in Germany like any kind of unannounced meetings uh -huh. like of groups in the public are like not allowed. 어 맞아. 음. 그래서 이거 아마 먼저 말을 했었어야 해 네. uh, They should have like, um, let them know uh, announced 그랬는데 안 해서 지금 적어가는 거야 이름을 음. 근데 이거 진짜 나에게 임프레스 겨우 7명이서 이거 조금 했다고 음. 경찰들이 와서 이거 illegal이야 라고 하고 법에 따라서 얘기하는 게 나는 되게 좋은 거 같아 왜냐면 사람은 항상 follow their society rules 아, 그래. 근데 진짜 독일 진짜 선진국 같아 I think oh. it's very 어드밴스드 컨트리. 어. Maybe in some kinds, some parts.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음. Mm, 어. 약간 뭔가 법을 존중해. 그리고 mm. they are not fighting like mm. like with police officer. 어. 그리고 이렇게 like respect each other. 어. 그리고 대, 친들 they said um it's our fault because we didn't uh, announce. 그런 거 되게 좋아. 그리고 서울 컨버세이션 통해서 응. 해결하려고 해. 좋아 어. 잘했어. 어 아, 독일은 정말 배울 게 많아. 응. 네. 그치지 어. 상하도록 가자. <laughs> doing it, doing it, doing it, doing it